여러분, 좋은 재주를 많이 갖고 싶죠? 사실 저도 그렇게 갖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랜 세월 동안 여러 가지 재주를 익혀봤는데 그 재주와 관련해서 어떤 일을 할 때 썩 자랑스럽게 많은 사람들 앞에 주목받을 수 있는 그런 재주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아, 재주 갖고 싶죠. 그런데 머틀 오빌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딱 듣고 보니까 재주 많은 것보다는 딱 이런 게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머틀 오빌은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. 모든 사람들이 기막힌 재주를 가질 필요는 없다. 상식과 사랑하는 마음, 그것만 있으면 된다. 이 말을 듣고 보니까 좀 마음의 위안이 되네요. 뭐 그렇게 기막힌 재주를 익히기 위해서 또 갖기 위해서 온갖 애를 쓰는 거 좋긴 한데 나름 좀 상식적이고 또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있으면은 좀 든든한 마음이 드네요. 여러분, 좋은 재주를 익히지 말라는 말은 아니고요. 상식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있다면은 그 어떤 것도 다 적응하고 일해나가며 해결해 낼 수 있다, 이런 말씀으로 정리가 됩니다. 오늘 기분 좋은 생각이 드네요. 상식적인 사람이 되자. 사랑하는 사람이 되자. 수영강변 물소리 습지에서 상황의 마술사 코핑헬프 여순모였습니다.